나이와 실리프팅은 큰 연관관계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어레인지의 나이에서 가장 추천을 드려요. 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제가 30대인데 지금 실리프팅을 하면 너무 빠르지 않을까요? 제가 50대인데 실리프팅을 너무 늦게 한 건가요? 이런 질문이 많으셔서 오늘은 레이저 리프팅은 언제 하고 실리프팅은 언제쯤 하면 될까요? 제가 오늘 요거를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은 나이와 실리프팅은 큰 연관관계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30대 중반, 50대 요 어레인지의 나이에서 가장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밥을 하루에 3끼를 먹지만 제일 효율적인 건 배고플 때 먹는 거잖아요. 실리프팅을 하면 효과가 제일 좋을 때 얼굴 라인이 살짝 처지기 시작하고 요 중안면이 요렇게 내려오면서 팔자가 보이고 심술보가 거울을 봤을 때 예전보다 확연히 보일 때, 이때가 실리프팅을 하기 가장 좋고 만족도가 높을 때거든요. 그러면 나이가 어렸을 때는 하면 안 되나요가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어린 20대 분들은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실리프팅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내 얼굴형을 바꾸고자. 그런 경우에는 어설픈 걸 하는 것보단 차라리 실로 임팩트를 강력하게 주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어요. 우리가 레이저를 할 땐 제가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레이저는 얼굴을 이렇게 딱 붙여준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실리프팅은 얼굴을 올려준다 라고 표현을 해요. 말 그대로 리프팅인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레이저로 이렇게 얼굴이 바짝 올라가는 느낌을 주는 건 실질적으로 좀 부족해요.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레이저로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굳이 힘들고 어렵게 부담스럽게 얼굴 안에 실을 넣을 필요가 없죠. 레이저보다는 실이 임팩트가 좀 더 큰 거죠. 그러면 보통 이렇게 해야 합니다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30대부터 50대까지 꾸준히 관리를 받으시는 분들을 저는 많이 봤을 거잖아요. 그분들을 보시면 이런 경과 과정을 거쳐요. 처음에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레이저를 가볍게 받으세요. 그러다가 점점 레이저도 헤비한 레이저로 넘어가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울세라나 써마지 같은 레이저들을 하시죠. 그러면 되게 만족하세요. 그런데 그걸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하시거든요. 그렇게 3년 정도 하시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이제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게 이제 저는 그거를 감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김치찌개가 참 맛있지만 김치찌개를 일주일 내내 먹으면 물리잖아요. 그럼 중간에 다른 거 먹고 한참 지나서 다시 먹으면 맛있잖아요. 뭔가 반복된 동일한 시술을 계속 받았을 때 느껴지는 감흥도 그렇고 우리 몸의 자극도 그래요. 같은 자극을 동일하게 계속 받으면 뭔가 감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3년을 받으면 뭔가 애매하실 때 보통 실리프팅을 많이 찾으세요. 아직 수술을 하실 얼굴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니까. 그러면 실을 그 뒤로 계속 하느냐? 그렇지도 않으세요. 그렇게 실로 해서 임팩트 있게 한두 번 하셨다가 다시 레이저로 돌아가셨다가 좀 지나면 다시 또 실을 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 감흥이 떨어졌을 때 임팩트를 줘야 할 때 그때가 실을 할 시점인 거죠. 보통 그때의 나이가 30대 후반에서 40대에서 50대까지가 되시는 거죠.
제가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보아오면서 아, 이 시점에 실을 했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겠구나 라는 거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50이긴 하지만 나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가 레이저 가볍게 받았는데 만족했어. 그러면 굳이 실을 하실 필요 없고, 환자분한테 제일 효율적인 건 최소한의 시술로 최대한 오랜 기간 동안 만족을 하시고 얼굴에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는 거니까. 하지만 내가 좀 많이 처졌고 나는 아무 시술을 받지 않았지만 눈에 띄게 드라마틱하게 얼굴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칼은 대기 싫어요. 그러실 때는 레이저 안 받으시고 실부터 하시고 내가 만족도를 얻으실 수도 있죠. 그래서 환자분하고 상담할 때 과거에 어떻게 했는가가 제일 중요한 게, 딱 그 시점에서 실을 하시게 되면 만족도가 훨씬 좋아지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나는 레이저 리프팅은 언제 하고 실리프팅은 언제 하는가에 관해서 통계 같은 거죠. 그리고 환자분들의 개개인의 반응을 보고 약간 정리해 드렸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리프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